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우리 인간과 사회 제오 주차 일 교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사회학적 이론, 아, 범죄의 사회학적 이론. 아, 지난 시간에 우리 범죄의 원인 중에 생물학적인 관점이 있고, 생물학에서 보는 범죄의 원인, 또 심리학적으로 보는 범죄의 원인이 있고, 지난 시간에 끝날 때는 이제 사회학적으로 보는 범죄 원인, 아노미 이론과 긴장 이론, 아, 사회 해체 이론 공부했고, 오늘 세 번째, 이거 시험 문제 나오죠? 사회학습과 차별접촉 이론. 사회학습, 차별접촉. 이 학습 이론은 아, 인간이 사회적 존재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대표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성격과 행동이 태어나면서부터 이미 결정된 것이다, 선천적인 것이다, 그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다, 후천적으로 자기가 배우고 학습하고 습득된 것이다. 둘이 팽팽하게 맞서는데 사실은 둘 다예요. 태어날 때부터 부모님께 디엔에이를 물려받아서 부모님의 외형과 생김새와 성격을 물려받는 거죠. 그것도 중요해요. 그리고 타고난 그 프로이드가 말할 때 심리학에서 말하면 어, 욕동이론, 리비도 이론에 의하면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공격적인 본능을 갖고 태어난다는 거예요. 왜 공격적이냐? 자신이 유한하다는 걸 알아요. 죽음에 대한 본능을 느껴요. 내가 죽는구나. 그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공격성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고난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인간은 태어날 때 뭐 착하게 태어난다 뭐 그런 말도 있지만 인간은 악한 면을 가지고 태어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다가 아니라 아무리 선하게 선한 성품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일지라도 후천적으로 사회생활을 하면서 그런 부정적인 것들을 많이 겪게 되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성격도 나빠지지 않겠느냐. 아무리 나쁜 성격을 갖고 태어나도 좋은 환경에서 잘 교육을 받으면 또 좋은 사람으로 바뀌지 않겠느냐. 이게 학습 이론이에요. 그러니까 후천성을 강조하는 파블로프라고 하는 사람, 파블로프.
이 생물학자인데 파블로프 이전에는 인간의 성격과 행동은 이미 타고나는 면이 결정돼 있기 때문에 그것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다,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했는데 이 파블로프는 조건 반사, 무조건 반사를 통해서 개에게 먹이를 주면서 종을 치다가 한 번은 먹이를 안 주고 종만 쳐도 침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훈련받고 학습받은 결과로서 그런 행동을 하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거죠. 이 파블로프의 학습 이론이 생물학뿐이 아니라 심리학, 사회학에 결정적인 영향을 줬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여기 이제 잘 설명되고 있죠. 자, 심리적 긴장이나 삼십팔 페이지 밑에서 넷째 줄, 긴장이나 좌절과 사회적 환경 간의 관계를 고려하는 긴장이론과는 달리 심리적인 긴장을 말하는 게 아니죠. 사회학습 이론은 주위 환경에 대한 학습에 주목한다. 사회학습 이론의 기본 전제 조건은 모든 범죄는 범죄자가 배운 규범, 가치 행위의 결과다. 그 자기가 사회에서 보고 듣고 배운 것을 자신의 행동을 통해서 표현한다는 거예요. 이게 사회학습, 차별접촉. 차별접촉이라는 건 뭐냐면 일반인들이 접촉하고 경험하는 것과는 달리 범죄자들은 특별한 경험을 한다는 거죠. 부정적인, 좋지 않은 나쁜 경험들을 계속 하면서 그게 쌓이게 되면 범죄 행위로 나타난다고 하는 겁니다. 자, 사회학적인 관점 네 번째는 사회 통제 이론과 사회 유대 이론. 사회 통제, 사회 유대 이론. 사회 통제와 사회 유대 이론. 요 앞에 있는 삼 번과 조금 유사점도 있어요. 요 사회 통제 이론과 사회 유대 이론. 왜냐하면 앞에서 말한 우리 학습 이론은 사람의 본성은 착하지도 않고 악하지도 않다. 가치 중립이다. 사람은 선하게 태어나는 것도 아니고 악하게 태어나는 것도 아닌데 사회적인 경험에 의해서 선과 악이 결정된다. 사회결정론이죠. 그런데 이 사회통제이론은 조금 달라요. 에... 사회적인 그 학습을 중요시하긴 하는데 다른 점은 사회학습 이론은 처음에 이 범죄자가, 범법행위자가 선하지도 않고 악하지도 않은 중립적인 모습으로 태어났는데 이 사회통제 이론에서는 정해져 있는 거예요. 악하게 태어난다는 거예요. 모든 인간은, 인간은 악한 모습으로 태어난다. 성악설이죠. 성악설.
모든 인간은 악한 성품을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모든 인간은 다 잠재적인 범법자다. 그런데 사회 통제 이론에서는 사람의 본성이 악하기 때문에 사회가 통제한다는 거예요. 사회가 잘 그 사람을 통제하면 그 사람은 그냥 평범한 인간으로 살아가고, 사회 통제가 실패하게 되면 그 사람은 범법자가 될 수 있다. 이게 바로 사회 통제 이론. 시험 문제 나오기 참 좋죠. 여러분 이거 잘 요약을 해두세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억제 이론과 낙인 이론. 억제 이론과 낙인 이론. 다섯 번째, 억제 이론과 낙인 이론. 자, 이 범법행위라는 것이 이 억제 이론과 낙인 이론에서는 그 예비적인 범법자를 잘 제어하고 억제하지 못할 때 그때 범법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앞에서 말했던 그 통제 이론에서처럼 인간을 악하게 보는 관점일 수도 있죠. 자, 그 대신 차이점은 뭐냐? 사 번까지는 범죄의 원인이 뭔가? 도대체 왜 범법자가 됐는가? 어떻게 해서 범법자가 됐는가? 원인을 밝히려고 했는데, 이 억제이론과 낙인이론은 범죄의 처벌에 초점을 맞춰요. 자, 사 번까지는 어떻게 해서 범, 범법 행위를 하게 됐는가? 근데 지금은 범법 행위를 어떻게 처벌해야 되는가? 이런 문제를 다뤄요. 그런데 이 처벌해야 되는가? 이게 처벌을 하지 않아도 그 원인을 밝혀서 억제하는 효과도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 아주 중요한 겁니다. 이거 아주 중요한 건데 이거 자, 모든 범법행위, 범죄에 대해서는 형벌이 있어요. 형벌이 있죠. 형법에 보면 어떤 범법행위에 대해서는 이런 벌을 내린다. 그런데 그 형법, 형벌이라고 하는 게 범죄자를 위해서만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범죄자를 처벌하기 위해서만 그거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는 게 여기 억제 이론 속에 담겨 있어요. 자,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누구나 다 그런 생각을 해요. 지금 구치소에 있는 구속돼서 수감된 사람들이나 밖에 있는 사람들이 완 전혀 다른 인간이라고 우리는 착각하기 쉬워요. 이 사람은 범죄자, 우리는 정상인. 그렇게 선을 그어놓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을 만, 만나보면 오히려 밖에서 살아가는 사람들보다 더 순수한 사람들도 많아요. 누명을 쓴 사람도 있고 순간적인 실수를 통해서 범죄를 한 사람들도 있어요. 오히려 더 순수하게 느껴지는 사람들도 제가 많이 봤는데, 자, 그 사람들은 범법 행위를 했기 때문에 구속됐어요. 그러면 그들을 구속시키기 위해서 형법이 존재하느냐? 아니에요. 그건 한 부분이에요. 자, 저희들도 세상 살다 보면 그 사람들처럼 그런 범죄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어요. 화가 나면 나도 모르게 분노하게 되고, 내가 실수로 교통법규를 심하게 어겨서 큰 상해 사고를 낼 수도 있어요. 의사도 실수해서 과실치사할 수도 있고, 내 마음속에도 그런 범죄에 대한 욕구가 가끔 생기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는 범법행위를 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은 왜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어요? 범죄자와 비슷한 마음을 갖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범죄를 했고 어떤 사람은 안 했는데 마음은 비슷해요. 근데 왜 우리는 범법행위를 안 했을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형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 내가 저 사람 한 대 때려주고 싶은데 어, 내가 도저히 못 참아. 한 대 때려줘야지. 근데 때리려고 하다가 아차, 저 사람을 때리게 되면 폭행죄가 되면 이거 합의를 봐야 되고 이거 잘못하면 내가 이거 구속당하겠어. 아, 조심해야 되겠다. 이거 참자. 그러니까 이게 사회의 모든 구성원들이 다 범법자가 될 가능성은 있는데 모두가 범법자가 되지 않는 것이 바로 형벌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형법이. 그러니까 이게 형법이라고 하는 것은 범죄자를 처벌하기 위해서 만들기 이전에 더 중요한 기능이 뭐냐? 위협 효과. 위협 효과. 이걸 쉽게 말하면 형법의 위협 효과를 여기면 억제 효과라는 거예요. 형법이 없으면 구치소가 없고 경찰서가 없고 형벌이라는 게 없으면 사람들은 다 범죄자가 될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범죄가 많이 나타난다는 거죠. 여러분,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가장 법이 발달한 나라가 어딜까요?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일본이요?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어딜까요? 독일이에요. 독일이 세계에서 가장 법이 발달했어요. 근데 여러분, 몸 아픈 사람이 없으면 병원이 필요하겠습니까? 아픈 사람이 없는데 왜 병원이 있어야 돼요? 자, 법이라고 하는 것은요, 범법 행위가 있기 때문에 법이 있는 거예요. 그 세계에서 독일이 가장 법이 발달했다고 하는 것은 범법 행위, 범법자가 그만큼 많이 생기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이마르 헌법도 보면 법이 정비된 것이, 법이 근대화된 것이 독일에서는 범법 행위가 많아질 수밖에 없는 가능성이, 왜냐, 그 사람들은 야만족이에요. 얼마나 법이 많은지 소송도 끝이 없어요. 하루는 제가 그때 독일에 있을 때 공부할 때 소송이 붙었는데 무슨 소송인지 아십니까? 사람 사이의 소송이 아니에요. 인간과 닭 사이의 소송, 닭, 꽃기요. 자, 하루는 어떤 사람이 자기 옆집에 있는 닭을 고소했어요. 왜 고소했냐면 이 닭이 아무 때나 우는 거예요. 저녁 시간에나 울지, 새벽에 울고, 낮에 울고, 아침에 하루 종일 우는 거예요. 이 사람이 잠을 못 자는 거예요, 닭 소리 때문에. 그래서 이 닭이 나의 수면권을 침해했다. 그래서 닭을 고소한 거예요. 그런데 법원에서는 그걸 받아들여서 닭, 닭에게 여기 법원으로 오라고 공문을 보낸 거예요. 출두하라고, 법정에 출두해라. 아무개 씨네 닭 중에 에, 그 닭장의 제일 앞자리에 앉아서 졸고 있는 무슨 닭은, 수탉은 출두해라. 그래서 그 닭 주인이 닭을 안고 출두한 거예요. 그리고 닭을 놓고 재판하는 거예요. 아무 아무개 집 몇 번째 닭은 아침 네 시부터 여섯 시 사이, 저녁 여섯 시부터 여덟 시 사이에만 울어라. 땅, 땅, 땅. 그만큼 법이 발달했다는 것은 범법행위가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자, 형법이라고 하는 것은 범죄자를 처벌하는 것은 두 번째 목적이고, 첫 번째 뭐냐? 그 사회의 모든 구성원들을 향해 있어요. 그 사회의 모든 구성원들에게 위협 효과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범죄 행위를 예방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 마음속에 내가 범법 행위를 하면 저런 처벌을 받는다, 내가 구속당한다고 하는 그런 위협을 주는 거예요. 위협 효과. 자, 그런 내용이 여기 책에 잘 나와 있죠. 범죄의 처벌에 초점을 맞추는데, 억제이론과 낙인이론은 사회 통제 요인 중 하나인 사법기관과 법률의 역할, 이 법의 기능, 사법기관과 법의 기능이 어떻게 범죄에 영향을 주나를 연구하는 거예요. 아, 이런 범죄 처벌에 관한 법이 잘 발달하면 범법자를 처벌하지 않아도 범법행위를 예방할 수 있구나.
자, 그 밑에 밑에 보면 억제이론은 사법기관의 처벌에 의해 범죄를 설명할 수 있다고 본다. 억제이론은 인간은 합리적인 자유의지에 의해서 행동한다는 전제를 이용하는데, 인간은 쾌락을 추구하고 고통을 피하려고 해요. 인간은. 그러니까 범죄로부터 얻어지는 기쁨과 이익이, 뭐 기쁨이라기보다는 이익이 있어요. 그러니까 범죄자들도 야, 이거 내가 한 건 하면 야, 내가 큰 수확을 얻겠어. 근데 요거 한 건 했다가 잘못해서 잡히면 큰 고통을 당해. 자, 고통이 큰가 수확이 이익이 큰가? 아, 이익이 크구나. 그럼 내가 아, 나 구치소에 가서 살다 오지 하면서 범법행위를 한다는 거예요. 따라서 처벌의 여부와 그 처벌의 강약에 따라서 범죄 가능성이 달라질 수 있다. 처벌이 강하면 범죄는 준다. 당연한 얘기죠. 처벌이 약하면 범죄는 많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억제는 위협 효과라는 게 있어요. 그 범죄를 막는 효과가 있는데 일반 효과와 특별 효과 두 가지가 있다는 거죠. 자, 일반 효과는 범죄자를 처벌하여 전시 효과를 나타내요. 그러니까 범죄 안 지는 사람들에게도 이거 봐, 조심해. 이 북한에서도 많이 하잖아요. 이게 공개재판. 너희들도 말 안 들으면 이렇게 돼 해서 다른 사람들이 벌벌벌 떠는 거예요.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특별 효과는 뭐냐? 범죄를 저지른 당사자를 처벌함으로써 다시는 범죄하지 못하게 하는 거. 이건 일반적인 우리가 말하는 범죄자를 처벌하는 일반적인 기능은 두 번째고, 첫 번째 기능이 바로 범죄자가 아닌 사람들에게 전시효과를 통해서 위협을 줘서 범죄를 저지르지 못하게 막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억제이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섯 번째, 사회학적인 관점에서 범죄의 원인이 뭐냐? 여섯 번째는 갈등이론. 갈등이란 말은 자, 최초로 쓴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대표적인 사람이 칼 막스예요. 자, 이 둘 사이가 잘 좋아, 관계가 좋아지기 위해서는 잘 조화를 이루는 것도, 조화를 잘 이루면 발전할 수도 있죠. 근데 그것만이 아니라 갈등을 일으키는 거예요. 싸우면서 큰다는 말처럼 싸우면서 발전한다. 이게 칼 막스의 이론이에요. 자, 사십일 페이지 밑에 육 번 보면 갈등 이론은 범죄의 원인을 밝히는 데 초점을 맞춘 것이 아니라 사회적 계급, 그리고 사법기관과 사회 사이의 갈등에 중점을 둔 접근 방법. 자, 지금도 우리 이 검찰을 향해서 뭐 사회적으로 여론도 있고 정부에서도 압력을 넣고 갈등 관계 있죠. 정부와 검찰이. 그런 갈등 속에서 범죄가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또 사회적 계급 사이의 갈등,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그리고 소외된 사람들과 지배하는 사람들, 그런 계급 사이의 갈등이 범죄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칼 막스는 자본가와 노동자, 그 사이 갈등. 그런데 그 갈등을 해결을 못 한다는 거예요. 법이. 불공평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법이라는 것은 결국은 약자 편에 있어야 되는데 약자 편에 쓰는 게 아니라 강자 편에 쓴다는 거예요. 지금 한국도 보면, 저도 지금 이런 얘기 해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게 법을 만들었는데 진, 진짜로 이게 법의 제재를 받을 사람들은 안 받아요. 그리고 엉뚱한 사람들이 당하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법은 거미줄과 같아. 큰 것은 뚫고 가고 작은 것만 걸린다는 거예요. 지난번에도 제가 그 성, 성폭력 방지법 뭐 그런 그 법에 관련된 거 내가 그때 이제 그 성폭력 예방법, 처벌법 그런 것에 관한 이제 개정에 대해서 한번 문의를 받았는데, 성폭력 방지법을 해서 이제 성매매 금지법을 만들었어요. 성매매 금지법을 만들었는데 거기에 걸려서 잡혀 들어온 사람들 보니까 다 노동자, 뭐 직장인, 뭐 일반 평민들이에요. 이상하게 고위층들은 안 걸리네요. 뭐 지난주에도 뭐 그 고대에서 뭐 교수들이 연구비 가지고 이렇게 뭐 거기 갔다고 하는데, 이거는 오히려 힘 있는 사람들은 아예 그걸 피해가는 거예요. 왜 피해가나 보니까 성매매 금지법이 생긴 이후로 고위공직자들이 걸리는 이유가 더 줄어드는 거예요. 야, 깨끗해졌다 했는데 깨끗해진 게 아니에요. 가난한 사람들은 돈을 주고 성매매를 하는데 권력층과 지배계층은 돈이 많은 사람들은 강남에서는 집을 한 채를 그냥 전세 놓든지 산다는 거예요. 집을 사서 그냥 성매매 대상자를 거기에 아예 그냥 들여앉힌다는 거예요. 거기에 거주시킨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합법적인 불법이에요. 성매매 방지법을 피하기, 피해가기 위해서 돈이 많으니까 아예 큰 집을 사서 들어앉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걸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칼 막스는 범법행위가 사회적인 갈등 때문에 생기는데 법이 그 갈등을 해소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오히려 강자 편을 든다. 지배계층 편을. 지금도 부동산도 십오억 이상은 뭐 그거 대출 안 된다. 그러니까 오히려 돈 많은 사람들은 어차피 대출 안 해요. 대출 받는 사람은 돈 없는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그 법에 걸리는 사람들은 돈 없는 사람들만 걸리고 돈 있는 사람들은 걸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갈등 이론에 대해서도 사람들이 비판들이 많아요. 자, 칼 막스는 이 현대 사회에서는 생산수단이 권력을 부여하는 게 아니라 제도가 권력을 부여한다 하고 하는 그러한 다렌도르프의 이론으로 이게 수정이 됐어요. 과거에는 생산수단을 갖게 되면 이게 힘이 된다, 자본이 힘이 된다 그랬는데 지금은 생산수단이고 자본이고 다 필요 없고 권력을 부여하는 제도적 권위가 지금 이게 계속 계급을 만들어내서 범죄를 양산한다는 거예요. 한 십여 년 전에, 한 이십 년 전에도 뭐 범죄 단체에서 범죄를 할 때 보니까 사회에 대한 불만이 있다는 거예요. 자기는 사회적으로 태어났을 때 아무리 노력하고 땀 흘려도 사회 계급으로 올라갈 수가 없다는 거죠. 매일 고통당하는 계급 속에 있으니까 사회적인 불만이 범죄 행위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충분히 설득력 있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장으로 넘어가서 사십이 페이지 범죄 유형. 여러분은 지금까지 공부했던 사회학적인 관점에서 보는 범죄 원인 여섯 개는 꼭 기억을 해 두시고 그것들 사이의 차이점을 여러분이 꼭 분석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제이 장 범죄 유형. 범죄는 어떤 범죄가 있을까? 범죄 종류와 유형. 이 시간 여러분은 저는 범죄하고는 관련도 없고요. 어, 법 없이도 사는 사람인데 왜 이런 걸 공부해야 됩니까? 그런 학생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법이라고 하는 게 꼭 범죄자와 범법자들을 위한 게 아니라고 하는 것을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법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로서 한계를 가지고 있는데 문제점이 있어요. 그 여러분이 아셔야 돼. 저 사람은 참 법 없이 사는 사람이다. 그게 그렇게 좋은 얘기는 안 해요. 왜냐하면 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손을 통해서 나타나는 행동의 결과만을 바라보는데 우리는 법대로 사는 것에 만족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시간 우리가 인간과 사회를 공부하는 이유는 인간은 동물처럼 법이 있어야만 법 속에 갇혀서 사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인간은 법을 넘어서 있어요. 왜냐하면 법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행동만을 감시하는데 인간의 마음은 감시하지 못해요. 쉽게 말하면 다른 사람에게 폭행을 가한 사람은 처벌하지만 마음속으로 그 사람보다도 더 무섭게 저놈을 내가 언제 죽일까? 야, 저놈은 내가 폭행하는 게 문제가 아니야. 소리 없이 죽여야지.
그런 생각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법은 관심도 없고 처벌도 못해요. 이게 법의 한계예요. 우리는 법을 넘어서야 돼요. 누구를 때린 사람보다도 마음속으로 저놈을 죽여야지 하는 살인의 욕구를 가진 사람을 더 위험하게 봐야 되는데 법은 그것을 분간해내지 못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공부하는 것은 그냥 범법자들을 위해서 공부하는 법의 내용이 아니라 지금 우리와 같은 사회 구성원들을 위해서 법이 어떠한 기능을 하는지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공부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범죄의 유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